민주당과 친중 세력의 유착 의혹이 점차 짙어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지난 팔 일 이재명 대표가 첩보 활동에 우려가 되는 중국 관영 매체 신화통신 기자를 포함한 외신 회동을 극비리에 가진 데 이어 김민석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 어제 한중우호연합총회 우수근 회장을 만나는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수근 회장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중국과 관계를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을 계속해온 대표적인 친중 인사입니다. 중국 대사관 후원 활동에 깊이 관여하고 한국인 역대 최초로 중국 강서성 정부의 국제협력 홍보대사로 위촉되는 등 중국 정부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중우호연합총회는 주한, 주한 중국 대사관의 지원을 받으면서 전국적인 지회를 설립하고 전국 중국 동포총연합회, 재한 동포경제인연합회, 중국 지방도시 한국출장소 대표 등과 협력하는 역할을 하는 단체로 알려졌습니다. 사실상 중국 공산당을 추종하는 기관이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중국계 기자 중심의 외신 비밀 회동이 누설된 데 대해 주한 중국 대사관이 술렁이고 있다는 전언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민주당은 다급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민주당이 오늘 오후 두 시에 저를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하려 한다는 전언이 돌고 있습니다. 실무자까지 고발하겠다는 것은 선을 넘는 것이지만 많이 당황하고 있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고발이 이루어질 경우 곧바로 무고죄로 맞고소하겠습니다.